네, 정만식 씨부터. 예.
어떻게 해야 좋은 사람으로 보일지 잘 모르겠어요. 뭘 해도 그렇게 보이시니까. 근데 이번에 역은 어떤 악역이라기보다는 음, 가장으로서 한 시- 어, 사회의 사십 대 남자로서 자기 일을 묵묵히 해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일 자체가 너무나 그 위험하고 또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비밀을 지켜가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원칙을 어, 지켜가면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인지라 얼굴 표정이 그랬던 것뿐이고, 그리고 앞서 제가 악역들을 많이 했다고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악역은 맞을 거예요. 근데 저는 악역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연기를 했습니다. 늘 그냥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제가 받아들이고 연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사회의 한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착하진 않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악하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이 섞여 살기 때문에 자기 일로 인하여 자기의 생활을 또 자기의 그 가치관을 계속 꾸준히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을 연기했었는데 그게 악역으로 보였다고 하니 뭐, 뭐 그게 구도가 그랬던 것 뿐이죠, 뿐이죠. 근데 이번 드라마에서는 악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감독님. 그죠?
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확답을 받으셨네요. 예, 악역 아닌 걸로.
아니랍니다.
예. 이제 유리 씨가 좀 말씀해 주시죠.